뭘 어떻게 가겠다는 거야? 차, 차선을 뭐, 씨. 희한하네. 에이, 뭐야 이게?
어니언 링과 오빠가 좋아하는 비엔나 튀김.
비엔나를 튀겼어.
비엔나로 튀겨봤어.
나 잤어 근데 좀.
그런 거 같았어.
한 오 분 잤어.
난 오늘, 오늘은 이걸로 달릴게.
그 뭔데?
사과 주스. 뒤로 해통 먹진 않겠지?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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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name is 차차 그래 그래 차차차 뭐 되면서 뻥뻥
하지마. 놀래서 멀리서 해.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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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차차차 빰빰
멀. 라라라라라 해야지.
라라라라라. 너 뭐 할래?
아니 라라라라라.
랄랄라 할 거야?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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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name is 차차 그래 그래 차차차. 그 다음 뭐야?
뭐 뭐 뭐 해줘.
범범범 나나나나 웃었어. 치키 치키 차차차 범범 라라라.
아 가까이 가까이에서 하지 말라고.
넌 뭐야?
랄라랄라.
라라라라. 아는 것 같은데 웃는데 근데? 범범.
랄라랄라 제발. 미아인. <laughs> 미아인. <laughs> 아이나. <laughs> 계속 웃어. 아이나. <laughs> 아이나? 아꿍? 아니 아꿍? 이아인? <laughs> 아이나. 아꿍? 아꿍? <laughs>
음, 안 돼요.
응?
맛있어? 이걸
명란.
명란이 통째로
근데 얘는 이렇게 입히면 그냥 이렇게 밑에까지 해서 우리가 입히는데 응, 기대해.
칠부터 진짜 울면 안 돼.
뭐야?
울어.
하이라이트는 뭔지 알아?
마음이 급하다. 그치? 마음이 급하다.
이거 모자도 있어.
아, 이건 이렇게 붙었고.
어, 하나야, 하나.
어머.
어, 뭐야?
이렇게 속공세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구가 안 되는 공은 좀 버리고.
좀 치워.
시력이 함께 겸비되어 있는 타자와 팀의 에이스가 맞붙고 있습니다. 연이어서 스트라이크. Two and two.
포항성모병원인데 동네가 되게 이쁘네. 여기 효자동. 친구가 효자동 좋다고 하더니만.
모든 것에 이유가 하나면 얼마나 편해. 모장순한 인간으로 바꿔주소서. 난 그 새끼 죽여버리고 싶단 생각도 했었는데.
식물 되게 많죠. 그래서 약간 요즘 날이 더워지니까 자꾸 날벌레가 생기더라고요. <laughs> 식물 키우면.
내 머리가 문제야. 내 머리가 문제야. 내 머리가 문제야.
아니에요.
스마트폰.
아, 그래요?
스마트폰 좀 안 하시면 괜찮아요.
그럼 앞으로 컴퓨터를 많이 하고.
아, 근데.
동영상 좀 찍게.
아, 그래?
여자, 여자가 모르는 거야, 원래?
저게 우리 땅인가?
어?
아니야, 요, 요 아닌데 모르겠다. 저게 우리 땅인가 보다.
뭐, 다 니네 땅이라는 거지. 아까 이쪽이라 했고 뭐.
그러니까 요거 얻으면 돼.
다 지네 집이가.
나오잖아. 그 뭐더라? 스무 살, 스무 살인가 스물한 살.
와, 이쁘다.
소고기 기름 말하는 거 아이가? 삼겹살은 뭐 대충 되는데 거꾸로 알고 있는 거 아이가?
아니 아니 기...
아니 성현이가 뭐 갔으면은 뭐 딴 애 다 가도 된다.
그래가 사 대사 맞춰가 한번 하자. 어 근데 그래 하자 그렇게.